오늘 시간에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이 정말 왔습니다. 2020년은 2020 그 숫자가 주는 의미가 좀 특별해서 그런지 과거에 앞으로 2020년이 되면 이런 일들이 생길 것이다 라고 예상했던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제가 운전하고 가면서 미주 복음 방송을 들었는데 거기에서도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다는 기억이 안 나고 제가 하나는 기억이 나는데 2020년이 되면 가사노동이 자동화 시스템이 되면서 가사노동이 현저하게 줄어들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했답니다. 버튼만 누르면 설거지 다 되고 버튼만 누르면 청소가 다 되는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물론 디시워셔가 더 자동화가 되었고 또 요즘은 돌아다니는 그 진공청소기가 생겨가지고 어느 정도 청소를 해주고는 있지만 그래도 2020년이 되었지만 여전히 청소는 우리들 손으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좀 더 찾아봤습니다. 과거에 2020년이 되면 앞으로 무슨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했을까? 1970년 동아일보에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50년 후 어느 기자의 어느 날 SF 단편 단막 소설이 거기에 게재가 돼 있었습니다. 이제 2020년이 되면 기자가 출근을 하는데 초소형 전기차로 출근을 하고 운전은 자기가 안 합니다. 레이더와 컴퓨터가 대신해주고 또 부산, 서울, 평양, 신의주까지 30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지하 진공 철도 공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생각을 해보면 물론 지금 전기 자동차가 많아지고 있고 또 자동 운전 기술이 지금 연구가 되고는 있지만 아직도 운전은 내 손으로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한국은 통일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과거에 만들 영화들도요, 2020년을 배경으로 하는 영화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미래 공상 과학 영화. 그래서 Mission to Mars에서는 화성 착륙에 성공한 우주 비행사들이 거기서 새로운 생명체들을 만나는 그런 영화도 있었고, 리얼 스틸 뭐 이런 영화는 이제 권투를 하는데 이제 인조인간하고 사람이 권투를 하는 그런 SF 영화도 있었습니다.
근데 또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실제 2020년이 되었지만 지금 인류가 화성에 무인 탐사선을 보내는 것까지는 성공했지만 사람이 우주선 타고 화성에 가는 것은 아직 실현을 못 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권투할 때 링 위에서 누구끼리 싸웁니까? 아직도 사람들끼리 <laughs> 싸웁니다. 인조 로봇하고 싸우는 것은 아직 먼 일 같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2020년이 됐을 때 기대했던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 과학이 발달하고 기술 혁신을 이루어가며 문화가 발전하면서 좀 더 편한 세상, 좀 더 즐거운 세상, 좀 더 누릴 수 있는 세상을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대하는 세상의 모습은 어쩌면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것 같습니다. 세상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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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줄 것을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영적인 변화겠지요. 우리가 영적으로 변하지 아니하면 세상이 바뀐다고 해서 내가 바뀌지 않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대하셨던 변화는 뭐였을까요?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하나님이 기대하고 계시는 새 일은 도대체 어떤 일들이었을까요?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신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약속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광야의 길을 낼 것이고 사막의 강을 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 말씀의 뜻은 이런 뜻이 아닙니다. 힘들고 괴로웠던 지난 날들이 너무 많았으니까 이제 그런 힘든 과거 일들 이제 그만 생각하고 앞으로 있을 좋은 일들만 생각을 하고 살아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의 교훈과 법칙에서는 다들 이렇게 생각하죠. 과거가 너무 힘드니까, 옛날이 너무 괴롭고 힘들었으니까 과거에 있는 일들은 빨리 그냥 잃어버리고 이제 툴툴 털어내버리고 할 수 있는 대로 옛날 생각 좀 이제 좀 그만하고 새로운 생각, 좋은 생각만 많이 하면서 살아라. 이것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의 교훈 법칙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의 속뜻은 무엇이냐면, 과거에도 하나님이 행하셨던 놀라운 대단한 일들이 있었는데 옛날에도 그런 하나님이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옛날에 있었던 놀라운 일들을 버금가는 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그 놀라운 일들, 그것을 잊을 만큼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이라는 약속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해주셨던 놀라운 사건이 뭐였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기 전 약 700년 전에 출애굽과 홍해 사건이 있었습니다. 출애굽 사건하고 이 홍해를 건넌 사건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신앙의 뿌리요 신앙의 근간과도 같았던 사건이었습니다. 430년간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다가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는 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의 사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원의 모티브입니다. 그리고 바다가 지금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건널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십니다. 그리고 마른 땅을 드러내십니다. 220만 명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뒤쫓아왔던 애굽의 군대들은 다시 갈라졌던 바다가 합쳐지면서 수장이 되어서 다 죽습니다. 출애굽 사건과 이 홍해 사건은요, 하나님이 과거에 행하셨던 놀라운 웅장한 대서사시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일을 보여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있었던 하나님 행하셨던 그 놀라운 기적보다 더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였냐면 바벨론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이 되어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미래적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이사야 선지자 이후에 약 100년 혹은 150년 후에 있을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의미하고 있고, 또 바벨론으로부터 포로로 귀환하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구속사적으로 보았을 때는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이제 약 700년이 지나가고 나면 메시아가 오실 것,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예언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실 그 놀라운 구원의 사건에 대해서 예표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십니다. 광야에 길을 낼 것이다. 사막에 강을 낼 것이다.
이 말씀은 실제적으로 지리학적으로 봤을 때에도 이 바벨론으로부터 포로 귀환해서 고향 이스라엘까지 돌아가는 길은 엄청난 여정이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 한 몇 개월을 가야만 하는 긴 고된 여정의 연속이었습니다. 가다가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도적의 위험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뭐 어른들이야 어떻게든 참고 가겠지만 어린 아이들도 다 이제 데리고 같이 가야 될 텐데 그 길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이켜서 고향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것, 이건 정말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 중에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사막 한가운데 놓여진다 하더라도 강을 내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갈증을 채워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먹여주시고. 영적 구원의 의미에서 봤을 때도 과거 이집트에서 출애굽하는 것보다 이제 바벨론에서 이 포로 생활 귀환하는 건요, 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이 되어서 구원을 맛보게 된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사막에 강을 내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지금 상황은요, 모든 게 막혀 있습니다. 모든 게 다 메말라 있습니다. 사람으로서는 기대해 볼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41장 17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혹시 성도님들의 삶에 광야가 있으십니까? 광야에서 헤매이면서, 광야는요, 길을 가다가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게 광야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막막하고 또 지금 하고 있는 일에도 도무지 이게 만족감이 느껴지지 않고 있는 것. 혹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지금 사막이 펼쳐져 있습니까? 목은 마르고 갈증이 나고 오아시스가 보입니다. 그래서 저기에만 가면 살 것 같다 싶어가지고 오아시스로 막 달려갔습니다. 근데 오아시스가 없습니다. 신기루입니다. 신기루. 저기만 가면 살 것 같아가지고 거기로 달려갔건만 다 없어지는 겁니다.
출애굽을 시키시고 홍해를 가르셨던 하나님, 바벨론으로부터 포로 귀환을 시키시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는 하나님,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 어떤 산과 같은 거대한 문제들도 하나님께서 행해 주시는 그 놀라운 능력으로 말미암아 높은 산은 낮추시고 막고 있는 거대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옮겨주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방황은요, 예수님을 만나야 끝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힘든 이 방황들은요, 광야에 있는 것 같고 사막에 있는 것 같은 이 인생의 방황은요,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야 끝납니다. 제 인생도 그랬고 특새 때 주셨던 강사 목사님의 간증과 말씀도 그렇고, 인생 방황의 마침표는요, 내가 못 찍습니다. 마침표는 내가 못 찍습니다. 내 인생 방황의 마침표는요, 주님께서 찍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찍어주셔야 내 인생의 방황의 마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게 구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미 우리에게는요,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지금 내 삶의 현실, 앞으로 내 삶에 닥쳐질 여러 가지 문제들도 예수님께서 그 안에 있는 생명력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을 능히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2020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면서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 바라보시고 인생 광야에서 사막에서 길을 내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요, 우상들을 깨뜨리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사야서 40장부터 44장까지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그때 빠지지 않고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우상숭배에 대한 회개와 결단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결국에는 매를 대십니다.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이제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돌아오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었던, 소유하고 있었던 모든 세상 것들, 우상들을 다 이제는 좀 내려놓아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구원을 이루게 해주시겠다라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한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약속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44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사야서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말씀하세요. 대장장이가 우상을 만드는 그 모습을 잘 한번 봐라. 대장장이가 나무를 가지고 평상시에 자기 밥을 해먹으려고 그 나무 갖고 땔감으로 쓰지 않느냐. 대장장이가 평상시에 추울 때에는 그 나무로 자기 몸을 덮게 해주려고 그 땔감의 용도로 쓰지 않느냐. 대장장이가 평상시에 고기 구워 먹고 싶을 때 그 나무로 숯을 만들어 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지 않느냐. 그런데 그 대장장이가 그 똑같은 나무로 신상을 만들었는데 어찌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나무 앞에 가서 경배하고 절하고 기도하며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할 수가 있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고 허탄한 마음의 미혹이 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탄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 이제 약속을 주시는데 우상을 깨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시겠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10계명에서도 제1계명과 제2계명이 뭐에 관련된 말씀이었죠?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3절에 근거를 둔 말씀이었죠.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누구를 위해서 신상을 만들지 말아라? 네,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아라 말씀합니다. 신상을 만들지 말라는 말씀은 첫째는 이제 타종교에서 불교에서는 그 불교 신상을 만들어 놓고 부처 신상, 또 힌두교에서는 소로 된 소 신상을 또 만들어 놓고, 우리나라 토속 종교에서도 천하대장군 같은 장승도 만들고 나무를 성황당 해가지고 거기다 빨간 줄, 파란 줄, 흰 줄 다 걸어 놓고 또 정화수 떠놓고 거기다 또 이렇게 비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죠. 그런 거 하지 말라는 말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그 말씀의 더 큰 핵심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이 세상에 있는 어떤 형상에다가 가두어 두고 담아두고 섬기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 주권자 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끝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작은 어떤 것에다가 가두어 두고 그것을 하나님처럼 여기고 섬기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 우상 신상 만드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을 어떤 형상화시켜서 그 섬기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기가 편할 때에는 그 신상 앞에 찾아가고, 자기가 필요할 때는 또 그 신상을 또 꺼내기도 하고, 또 필요 없을 때는 두었다가 또 내가 급하고 그럴 때는 그 신상을 찾아가지고 또 그 신상 앞에 내가 필요한 것을 구하기도 하고, 평상시에는 본체만체 하다가 그냥 급한 일이 생겼을 때만 그 신상을 꺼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섬기려고 했던 그 마음, 자기의 충족을 위해서 사람들이 하나님마저도 어떤 곳에다가 이렇게 하나님을 담아두고 섬기려고 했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숭배는 단순하게 어떤 뭐 신상 만들어서 섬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지금 하나님께서 그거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새해가 됐지요. 근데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보세요. 뭐가 아직도 마음의 중심에 있는가? 아직도 우리들의 삶은 전쟁터입니다. 전쟁터. 우상숭배의 전쟁터. 만약에 우리가 우상들을 치우지 못하면 새해가 되었지만 변화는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역사는 내 마음과 내 삶에 여러 가지 찌꺼기 같은 그 우상들이 다 제거가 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내 삶의 중심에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새 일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새롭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해가 되었건만 아직도 내 마음을 뺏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밀려버린 하나님의 그 자리를 다시 내 삶의 중심에다가 갖다 놓기를 원합니다. 2020년을 맞이하면서 내 삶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다 이제는 좀 제발 내려놓고 찌꺼기들 다 제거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변화를 받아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는요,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제 마지막 절에서 결론이 이렇게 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죠. 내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에게 소속되어 있는가? 이사야서 43장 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이 마지막 구절, 이게 얼마나 감격되는 구절인지 모릅니다. 인생은요, 내가 무엇인가를 소유함으로써 그 정체성이 확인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누군가의 소유가 되어짐으로써 정체성이 확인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이 정체성을 어떻게 확인하려고 하냐면, 내가 무엇인가를 소유함으로써 내 손에 무엇이 있는가를 보면서 아, 내가 누군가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요, 내가 무엇인가를 소유함으로써 내가 내 인생의 목적과 정체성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런 묵상을 해봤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보면 우리의 이름이 점차 잊혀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름이 점점 불려지지 않습니다. 이 남자들의 호칭은 어떻게 되죠? 학생으로부터 시작돼가지고 그 다음에 총각, 그 다음에 아저씨, 그 다음에 아버님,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의 호칭은 또 어떻게 변합니까? 아가씨, 그 다음이 아줌마, 그 다음에 누구 엄마, 그 다음에 뭐 옛날에는 뭐 춘천댁 뭐 이렇게까지도 불렸던 것 같아요. 왜 우리들이 누구 엄마 이렇게 불릴까요? 내가 내 자녀를 소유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왜 심지어 춘천댁입니까? 내가 태어났던 도시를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왜 아줌마입니까? 내가 나이를 먹었지요. 그만큼 나이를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다 내가 소유한 것으로 내 인생 정체성이 다 매겨지는 겁니다. 아무도 내 이름을 더 이상 불러주지 않아요. 그래도 제가 이제 가만히 보면 저희 와이프가 이제 뭐 한국에 있는 친정이랑 이렇게 통화하는 것을 가만히 보면 그래도 끝까지 이 부모님들께서, 특히나 이제 친정 엄마께서 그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 와이프 보면 학창 시절에도 은미야 이렇게 부르셨던 것 같고, 결혼하고 나서도 은미야 이렇게 불러주셨던 것 같고, 애 낳고 나도 은미야 이렇게 불러주셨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교회에서는 직분을 넣어서 부르기 때문에 무슨 집사님, 뭐 무슨 권사님 이렇게 이름을 넣어서 부르죠. 하지만 다정하게 누군가가, 정말 다정하게 누군가가 한결같이 변함없이 이름을 불러줬던 그 사람, 그건 솔직히 부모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친정엄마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시냐면, 아까 그 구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야곱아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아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창조했고 내가 너를 구원했고 내가 너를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친정엄마들이 딸들 부르면서 뭐라고 부릅니까? 아, 우리 은미, 우리 은미 이렇게 불러주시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이름, 그 창조의 목적대로 불러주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다른 것을 소유함으로써 내 인생 목적, 방향 결정하면 안 됩니다. 절대 그렇게 해서는 내 인생 목적 못 찾습니다. 인생은요, 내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질 때에 비로소 그 삶의 목적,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소유하면서 사시는 인생 되지 마시고 소유가 되어지시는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도 우리의 인생의 제 첫 번째 목적이 뭐냐를 묻습니다. 왜 살고 있느냐는 걸 묻는 거예요. 이렇게 묻습니다. 첫 번째 질문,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답해야 되겠습니까? 답, 시작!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고, 우리는 어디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데에서 우리가 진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지금 인생 목적 발견하셨습니까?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거 알고 지금 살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은 옳은 길, 바른 길, 가야 할 길로 지금 발걸음을 딛고 계십니까? 나는 하나님 소유입니다. 내 존재 이유, 내 삶의 목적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사람에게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기쁨과 만족, 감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2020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나를 불러주신, 나를 소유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감사, 감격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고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고 그 마지막 그 순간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귀한 삶의 평가를 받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